뺀다.
내 스파 여기 있어.
어, 계속 되네.
여기?
진짜 하나도 안 아, 칼로 잡았어.
가야겠다. 나이스.
한 사람당 다 정도만 써.
응?
어?
<laughs>
<laughs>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삐링 쪽에.
아이고, 상쾌해지는 기분이구만.
어, 죄송합니다. 링크?
어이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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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링크 둘.
이렇게 뭐, 나이스.
나이스. 어우.
나이스.
오버워치 열 판에도 일 렙 안 오를걸? 이게 오를수록 조건이 더 빡세져가지고.
진짜. 야, 이게 얼어?
에이? 그게 오러?
거미 좋다, 야. 잘하면 몰래 빌드.
제발, 제발. 얘들 앞에서 시끄럽게 또 해줘. 진짜 되나? 정말? 진짜?
밀었어, 밀었어.
나이스. 아니야.
변수!
나이스. 근데 나 좀 멀어.
변수 미쳤고 그냥.
모이라랑 나랑 가는 중.
끝났다, 씨.
나이스, 미쳤다. 야.
이 늦, 늦어놓고서 지금.
<laughs>
에?
다부터 심이 없습니다.
죄송. 나 힐 밴 못 풀어줘.
괜찮아. 나는 피돼지니까.
아니, 봉수가 안 괜찮아. 개핀데 자꾸 나가.
괜찮아.
아!
아저씨와 동일체.
솜브라 필!
여기, 와, 개핀다.
어디, 어디?
떨어질 뻔?
들어왔음, 들어왔음.
오, 오예.
나이스.
어쩔 수 없대. 오.
대박.
둠피다.
쟤네 아까워서 부활 안 시킨다. 집 앞에서 죽었으니까 걸어와라. 어, 부활시킨다. 둠피헤드. 죽어라.
어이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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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조화 달기 전에 죽었는데?
뭐지?
뭐지? 어?
나 방금 나왔는데. 터졌는데?
어.
오, 나이스.
이게, 이게 좀 하면.
총 한 발 못 쏴보고.